일단은 가장 큰 차이는 두 아동이 섭취한 식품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아동의 경우에는 주 재료 기준으로 봤을 때 하루에 24가지 이상의 식품을 섭취하고 있었고, 두 번째 아동의 경우에는 10가지 정도의 식품을 섭취하고 있었습니다. 이 다양성의 차이가 난다라는 것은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가 좀 부족해질 수 있다. 그래서 여러 연구에서 식품의 가짓수가 섭취하는 영양소의 그 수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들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우려되는 거는 섭취하는 음식의 다양성이 부족하다라는 거는 이 아이 향후에 식습관 형성에도 영향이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아동기의 식습관은 성인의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, 이렇게 채소라든지 우유라든지 이런 식품에 많이 노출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지 않으면 성인이 돼서도 그런 것들을 즐겨 먹지 않는 그런 식습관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우려가 됩니다. 당장 눈에 띄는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채소라든지 과일에 들어있는 이런 영양소들이 부족한 게 단시간 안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, 이런 것들이 다른 파이토케미칼이라든지 건강과 관련이 있는 성분들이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른이 됐을 때 다양한 만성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